JTBC에서 논의 중인 효리네 민박 시즌3과 트로트 가수 진해성의 합류 소식은 연예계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미 시즌 1과 2에서 이효리와 이상순 부부가 제주도에서 민박집을 운영하며 다양한 손님들과 교감하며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예능을 넘어서 진정성과 깊은 소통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제 시즌 3이 새롭게 제작될 준비를 하고 있는 가운데 트로트 신동 진해성의 합류 소식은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그가 민박집에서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그의 등장으로 프로그램이 어떻게 달라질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합류 소식은 기존 시즌들과의 차별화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시즌 1에서는 소녀시대 윤아가, 시즌 2에서는 아이유가 민박집 직원으로 활약하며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었듯이 진해성 또한 그만의 독특한 매력과 밝은 에너지를 통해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진해성은 어리고 순수한 이미지뿐만 아니라 트로트 가수로서의 재능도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민박집에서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는 모습은 단순한 일상적인 예능을 넘어서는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해성의 합류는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어리지만 이미 트로트계에서 확고한 자리를 잡은 실력파 가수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재치와 성숙한 면모를 보여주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효리네 민박 출연은 그에게 새로운 도전이 될 것이며 그 도전을 통해 시청자들은 진해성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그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제주도의 평화로운 자연 속에서 그가 민박집 생활과 자연스럽게 어울려 나가는 모습은 그 자체로 힐링이 될 것입니다. 진해성이 이효리와 이상순 부부와 함께 민박집을 운영하며 만들어낼 케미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효리 부부는 그들의 소박하고 따뜻한 매력으로 대중에게 큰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그들이 손님들과 함께하는 모습은 언제나 시청자들에게 힐링과 감동을 선사했으며 이번 시즌에 진해성이 더해진다면 그 조합은 더욱 특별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진해성은 트로트 가수로서 깊은 음악적 감성을 지니고 있을 뿐 아니라 그의 성격 또한 순수하고 따뜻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성향은 이효리 부부가 추구하는 삶의 방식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것이며 두 사람과 진해성이 만들어낼 특별한 케미스트리는 프로그램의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효리와 이상순 부부는 항상 사람들과의 진솔한 소통을 중시해왔으며 그들의 일상은 시청자들에게 큰 영감을 주곤 했습니다. 그들은 화려함보다는 소박함을 추구하며 자연 속에서 평화롭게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보여줬습니다. 그런 이효리 부부와 진해성이 함께 만들어갈 일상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인생과 삶의 소중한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진해성은 아직 어린 나이지만 성숙한 면모를 보여주며 이효리 부부와의 소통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교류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효리는 진정성 있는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진해성의 솔직하고 꾸밈없는 성격은 이효리 부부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그들 사이에 진정성 있는 관계가 형성될 것입니다. 진해성은 이효리 부부와 함께하면서 인생 선배들로부터 많은 가르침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효리와 이상순은 민박집 손님들에게 따뜻한 마음과 배려를 아낌없이 나누어 왔으며 진해성에게도 그러한 소중한 인생 조언을 해줄 것입니다. 진해성은 이들과의 교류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감성을 더욱 풍부하게 키워나갈 수 있을 것이며 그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진해성의 성장을 지켜보는 즐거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진해성이 민박집에서 손님들과 교류하며 나누는 따뜻한 이야기는 프로그램의 또 다른 감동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는 모습을 보여왔으며 이번 민박집 생활을 통해 그가 손님들과 나누는 소소한 대화나 생활 속에서의 작은 순간들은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특히 그의 밝고 순수한 에너지는 민박집에 찾아오는 손님들과의 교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 것이며 그가 손님들에게 들려주는 따뜻한 노래는 마음에 깊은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진해성은 이번 출연을 통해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민박집에서 사람들과 교류하며 만들어갈 따뜻한 소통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킬 것이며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제주도라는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서 펼쳐질 소소한 일상 속에서 진해성이 보여줄 진솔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힐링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은 손님들과의 자연스러운 교감을 통해 더욱 돋보일 것이며 그 과정에서 진해성은 새로운 팬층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진해성의 음악적 재능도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스럽게 발휘될 가능성이 큽니다. 민박집에서 손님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의 노래가 나올 때 그것은 프로그램에 색다른 감동을 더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특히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요소가 강하기 때문에 진해성이 그만의 진정성 있는 노래로 손님들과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전한다면 프로그램의 분위기는 한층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이번 효리네 민박 시즌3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제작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효리 부부가 보여주는 진솔한 소통과 따뜻한 마음, 그리고 그 속에서 진해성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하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힐링과 감동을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사람들 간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관계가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만큼 효리네 민박 시즌3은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진해성의 효리네 민박 시즌3 합류는 그에게 있어서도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많은 성장을 이루어낸 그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갈 것이며 이효리 부부와의 호흡을 통해 보여줄 새로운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진해성의 팬들은 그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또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해낼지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효리네 민박 시즌3이 제작되고 진해성의 출연이 확정된다면 이는 프로그램과 진해성 모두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진해성의 성장 과정과 이효리 부부와의 특별한 케미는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음악적 재능 또한 자연스럽게 프로그램 속에서 발휘될 것입니다.